사람을 바꾸는 시간 15분에 초대받은 노우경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적극적인 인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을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인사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이 다 알고 있고 너무 쉽고 가볍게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사가 얼마나 중요하고 자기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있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먼저 인사의 사전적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만나거나 헤어질 때에 예를 갖추는 일 또는 그러한 말이나 행동을 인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밝은 목소리와 밝은 행동, 밝은 표정으로 자기에게 인사를 해주면 너무 기분이 좋지요. 인사는 소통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처음 만나거나 직장에서 하루를 처음 시작할 때에 인사를 잘하면 나와 관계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게 되고 또한 좋은 관계를 갖게 됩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성공한 사람의 대부분은 좋은 관계를 갖게 되고 좋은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사를 잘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성공한 사람이 많습니다. 인사를 잘하면 좋은 관계를 갖게 되고 좋은 관계를 갖게 되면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성공을 하려면 인사부터 잘해라. 이렇게 말해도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인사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인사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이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먼저 인사를 하면 상대방이 편해집니다. 자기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인사를 하면 자연적으로 나를 좋아하게 됩니다. 인사를 잘해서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인사하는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먼저 인사를 한다. 혹시 내 인사를 받지 않으면 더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인사를 합니다. 그래도 인사를 받지 않으면 앞에 가서 쫓아가서 손을 잡고 인사를 합니다. 밝은 얼굴로 밝은 목소리로 약간 미소를 지으면서 인사를 합니다. 인사말은 조금 높은 톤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레미파솔라 중에서 라톤으로 하면은 좋은 인사가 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보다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인사는 꾸준하게 상대방의 반응이 없다 하더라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도 인사하는 것이 익숙지 않기 때문에 받지 않고 있지만 내가 계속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편해지게 되고 편해지면 결국 인사를 받게 됩니다. 사람마다 인사를 잘 하지 않게 되는 이유는 내가 인사를 해도 상대방이 받지 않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인사를 했는데도 인사를 받지 않으면 너무 허무하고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인사를 잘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심리적 위축감을 잘 극복하는 것이 인사를 잘 하는 지름길입니다. 혹시 내 인사를 받지 않더라도 그래도 인사를 하자. 당신이 인사하는 그 사람은 결국 당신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자 하는 적극적인 인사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모두 모두에게 인사를 잘합시다.